안녕하세요. 마산 무꾸재비 아재 급급입니다. 저는 바다장어 땡길 때 십리 쪽으로 먹으러 오는데 이 동네에 또 장어집이 많죠. 저 나리네도 있고 십리장어도 있고 저번에 십리장어 영상도 있고 해서 오늘은 홍은수산으로 왔고요. 바다장어 철이라고 하기에 살짝 이르긴 한데 그래도 건강식 하면 요 장만한 것도 없지예. 장어도 장어지만 바깥에 요래 바다 보이면 여행 온 느낌도 나고 좋고요. 물론 마산 어시장 장어거리도 장어구이로 맛있지만은 저는 돌장어 좀 해서 입에 맞는 것 같더라고요. 월요일 휴무고요. 오전 10시 40분 오픈, 마감은 오후 7시네. 가격은 진짜 매년 오르는 것 같은데 올해는 600g 기준 48,000원이고요. 돌장어 원산지는 국내산, 사실 바다장어는 거의 국내산이 대부분이죠. 생강, 마늘, 김치 씻은 거, 상추, 풋고추, 방아이파리, 쌈장, 양파 소스장. 장어집에서도 이 양념 맛이 중요하지. 깻잎 장아찌. 추가 반찬들은 셀프 코너가 요래 있어서 마음껏 갖다 먹어도 되고요. 특히 김치 씻은 거 하고 방아이파리는 진짜 몇 번을 갖다 먹었네. 바다장은 요 방아이파리 빠지면 진짜 섭섭한 거 아시지? 양념에 방아이파리 섞어서 먹으면 진짜 끝없이 덜하는 게 문제고요. 숯은 싸구려 서행탄 아니고 진짜 숯이네. 바다장어 4인분에 96,000원. 확실히 돌장어라서 씨알이 좀 짜잘하기도 하고 좀 더 깊은 바다에 사는 장어보다 색깔이 좀 더 누리끼리한 게 씨알 좋고 두툼한 바다장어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저처럼 근해 바다 돌틈에 사는 요런 돌장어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무래도 돌장어가 씨알이 자잘하다 보니 씹는 식감은 다소 빈약할 수 있는데 오히려 그래서 식감도 더 부드럽고 꼬신 풍미도 더 있는 것 같아서 장어철에는 한 번씩 와서 먹는데 올해는 좀 일찍 왔네. 아직 완전한 철이 아니라 육질에서 품고 있는 기름기가 다소 부족한 것 같고요. 한창 기름이 올랐을 때는 요래 들으면 기름이 뚝뚝 떨어지는데 제가 방문했을 때가 아마 4월 초쯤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 씹을 때 장어 특유의 기름진 꼬신 맛이 다소 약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미디움으로 구워야 육질이 좀 더 촉촉하니 괜찮았고요. 평소처럼 바삭한 듯 구우니 식감이 드라이해져서 별로더라고요. 큼직하게 잘라서 적당하게 촉촉하게 구워서 먹으니 살짝 제철은 아니지만 또 요래 먹으니 개꿀맛.
그 와중에 장어 꼬리는 또 못 참지예. 손은 눈보다 빠르다잉. 일행들 한눈 팔 때 요래 한꺼번에 먹어주는 센스. 요 양념장에 방아 이파리 섞은 거하고 장어하고 같이 딱 먹어주모 이 동네 돌장어가 다 거기서 거기겠지만은 별실이 유명한 장어집들은 또 양념 맛이 또 비결이지 않을까 싶네요. 씨알이 작아서 한 마리 통째로 구워서 요래 뜯어 먹어도 봤는데 확실히 고기도 안 자르고 먹는 게 맛있고 장어도 요래 먹는 게 별미네요. 물론 좀 없어 보이는 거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보통 여기는 위치적으로나 유명세로 보나 심리장어집하고 견줄만 한데 심리장어는 시원하고 깔끔한 백김치가 기가 막힌데 여기는 묵은지를 씻어서 내어주시는데 살짝 묵은지 맛도 나는 것이 진짜 각각의 특징들이 확실히 있어서 골고루 방문해서 먹는 재미도 있겠네. 사실 장어가 지금 기름이 덜 찬 시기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장어 자체가 기름진 맛이 강해서 특히 싸먹고 같이 먹어줘야 더 많이 먹을 수 있고요. 장어만 먹으면 질려서 얼마 못 먹을 낀데 방아 양념장에 묵은지 넣고 요래 먹으니 진짜 끝없이 들어가서 아니, 먹을 때는 몰랐는데 편집하다 보니 진짜 숨만 쉬고 계속 먹고 있네. 그러고 보니 장어 구울 때 꼬리가 파닥거리지도 않는 거 보니 손질을 미리 해두신 것 같고요. 장어뼈하고 대가리도 같이 구워 먹어서 나오는 것도 있던데 여기는 또 그런 퍼포먼스는 없더라고요. 식전 라스트 쌈타임 오지게 싸서 먹어주고요. 밥 시키니까 나오는 묵은지하고 파김치, 밥은 좀 질게 되었고요. 밥 포함 장어국 4,000원. 제피가루도 요런 병에 담아줘야 제맛이지. 방아 이파리 셀 항시 뜯어 넣고요. 그래서 제가 주문한 장어국수도 4,000원. 기름진 장어 먹고 또 뜨끈한 장어국 정도 또 먹어줘야 아, 오늘 장어 제대로 먹었구나 싶지예. 역시 장어가 제대로 기름이 안 찼다 느껴진 게 이 장어 넣고 파 넣고 배추도 푹 끓이면 국물이 진하고 구수한데 역시 이날은 국물이 가볍고 풍미도 덜한 것이 제철에 찾아 먹었던 그런 감동의 동아리탕 아니었고요. 그러면서 요 파김치에 싸먹는 장국수는 별미 인정.
장어가 한참 맛있을 7월에서 9월에 한 번 더 먹으러 와야겠네. 마산 가포시 장어도 맛있고 마산 어시장 장어구이도 유명하고 십리 돌장어도 유명하니 입맛대로 골라 찾아 드셔도 좋을 듯 합니다. 반찬으로 직접 담근 김치 이런 거 나와주면 진짜 신뢰도가 팍팍 사이즈에 장어구이에 장어국수까지 든든하게 싹싹 비웠네요. 창원에서 유명한 장어구이로 오늘도 한 끼 잘 먹었습니다. 시청 억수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좀 눌러주이소.